북한이탈주민 특별 전형으로 대학에 가려면 서류 준비를 어떻게 하나요?
특별 전형의 경우는 일반 전형에 비해 서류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대학교별 모집 요강에서 요구하는 서류는 반드시 준비해서 제출해야 해요. 북한이탈주민 특별전형에서 요구하는 서류가 생각보다 많아요. 대학의 요구 서류 중 본인에게 해당하는 서류가 무엇인지 사전에 잘 인지하고 꼼꼼하게 미리 준비하는 것도 합격을 위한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북한이탈주민 특별전형으로 대학에 지원할 때 필요한 서류 발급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학교생활 기록부 같은 서류는 현재 다니고 있거나 졸업한 학교 행정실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행정실에 방문해서 대학 제출용 서류를 떼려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안내해 줄 겁니다. 먼저 담임 선생님께 여쭤보면 더 쉽게 해결할 수도 있겠죠. 북한 이탈주민 등록 확인서, 학력 확인서 또는 교육지원 대상자 증명서와 같은 서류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24나 북한 이탈주민 포털 하나 포털에 접속해서 집에서도 편리하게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교육지원 대상자 증명서와 같은 경우 같은 방식으로 신청할 수 있지만 발급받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미리미리 발급 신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현재 고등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필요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대학 진학을 위해서 학력 인정 증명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과제 학력 인정은 각 시도교육청에 학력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고 북한 이탈주민 학력심의위원회의 심의 결과에 따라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한 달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대학교 진학을 위해서 학력인정증명서가 필요한 경우에는 5월 말에 시도교육청에 학력인정 신청을 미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전문대학 이상의 학력인정은 시도교육청이 아니라 통일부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통일부에서는 교육부의 확인을 거쳐서 전문대학 이상의 학력인정증명서를 발급해 줍니다. 필요한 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대학 지원을 성공적으로 마치길 응원합니다.